자, 가자. 저 여행 가서 먹었어요? 아니, 부산 사는 사람한테 왜 뭐, 뭐라 말해요? 예? 저 부산 사는데. 몰라, 나도. 몰라. 다음 시간까지 씨앗 호떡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공부하고 오세요. 과제입니다. 그냥 붉은색 이게 은신하면 이런 식으로 그 오라가 보입니다. 뭐야? 알았다고? 오케이. 개인전은 좀 많이 약해져요. 개인전 약해져요. 아예 서지를 않아 섞을 걸 그랬나? 여러분이 아는 그 종구의 이미지가 완전 달라진 그런 캐릭이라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판자를 조금씩 얌얌이 빼야 되는데 그게 쉽지는 않죠. 디스코드 들어가기 때문에 신사라든가 이런 게 없어가지고 신속한 사냥까지 다 포함해버리고 게임을 하면 다음 타격까지 좀 나오기는 하는데 이렇게는 안 나와요 보통. 판자 나이스. 요런 식으로 판자 빼고 판자 빼고 운영, 판자 빼고 운영, 판자 빼고 운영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맛있죠. 가장 클래식해요. 예전에 이제 종구가 약할 때 약할 때 요런 운영 빼고는 거진 쓰진 못했죠.
어, 사픽은 고통에 몸부림치고 가셨습니다. 가셨습니다. 그래, 그게 맞을지도 모르지. <laughs> 미치거든 이거 게임하다 보면. 미쳐버리거든. 정신 나가거든요. 변태, 변태, 난 변태예요. 어, 변태, let's go. 변태예요. 젠틀한 변태가 되어라. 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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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판자, 야미, 판자, 야미, 판자, 야미. 나이스. 판자, 야미, 판자, 야미. 판자 먹고 도살자 묻히고, 판자 먹고 도살자 묻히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자스? 뭐야, 컴퓨터는 바로 안 해? 와우! 오케이, 나이스. 컴퓨터는 진짜, 진짜, 진짜 대박이긴 해. 컴퓨터는 이 캐릭에 비해서는 조금 강해진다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고통에 몸부림치기 싫어가지고 일단 사픽은 탈출을 하였다. 치료도 안되고 도살자는 계속 묵히고. 어우, 판자까지 thank you. 정신이 점점 나가게 되죠. 정신이 나가게 돼. 이러면 계속 때리고 판자 먹고 하다 보면 진짜 진짜 그냥 계속 나가게 됩니다. 어, 뭐야, 프랭 아닌데? 프랭 왜 나와 거기서? 키를 잘못 설정해놨나 보네. 자, 나이스. 좋습니다. 올해도 teabagging은 쓰나? 배달아드려요. 나이스. 좋습니다. 요게 쌍빨 종, 그, 쌍빨 종구죠. 아주 맛있어요. 맛있는 세팅이에요. 종구가 버프되고 나서는 요 세팅 인기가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확실한 거는 절대 나쁜 세팅은 아니다. 진짜 나쁜 세팅 아니에요. 제발. 나이스. 얘도 쉐입을 커트하고 그 다음 차단 스위치 또 먹고 운영 들어갈게요. 아마 저 중앙, 일명 중앙은 아니지만 중앙 발전기를 돌리려고 할 건데. 나이스. 무음이라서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죠. 환자에 숨어가지고 딱 나와버리는. 자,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게임은 세트이죠, set. All kill 가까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오케이. 사장님께서 all kill을 보고 싶다고 하신다. 가보자고. Nice. Good. 여기서 마무리. 발자국.
뒤쪽인데? 여긴데? 여기도 발자국 찍혔고. 여기구나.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쌍빨 종구 all kill 시청자분께서는 또 이제 레리맵 보고 싶다고 하시고, 실내맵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실내맵 레리맵 써봤고요. 그리고 일단 사장님께서 미션 걸어주신 사장님께서는 쌍빨 종구 all kill을 원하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세팅 그래요 딱 맞춰가지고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클래식해요. 원래 요게 맞아요. 요런 느낌인데 요런 느낌으로 쓰는 게 이제 종구였는데 지금은 이제 대인전이 워낙 강해져가지고 대인전 운영 형식으로 많이 나오죠. 어, 많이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즉시 한번 하고 끝내자. Ryangiya 상대로 쌍빨 종구요? 아, 있었던 것 같은데. 완전 옛날 아니에요? 완전 옛날? 음, 완전 옛날이었잖아. 자, 가보자. 직접 let's go! 육 개월 전? 음. 좋았습니다. 또 열쇠까지 커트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쌍빨 종구, 예, all kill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였습니다. 좋았습니다. 자, 좀 비싸긴 하죠. 비싸긴 하고 어느 부분에서도 군단이 나온 뒤로부터는 잘 안 나오는 세팅이죠. 어, 맞는 열쇠였네. 열쇠였는데 이 열쇠 같은 경우에는 종구한테 의미가 없습니다. 예, 오라가 어차피 안 보여요. 얘는 감지 불가능 그 이상, 그 위에 있는 티어인 은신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은신 상태일 때는 아, 오라 자체가 그냥 안 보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만 육천, 만 이천, 구천, 팔천, 쌍팔 종구, 어, all kill이었습니다. 음. 상당히 나쁘지 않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어. 도살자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도살자 맞다 맞다 보면 어차피 이 다인큐였거든. 디스코드가 들어가도 뭐 답이 없는 부분이 있지. 음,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빨 종구 all kill.